잠깐. 요거는 대성이니까 15조. 둘수 있고. 예, 뭐한데?
아이,
봤는데 이 새끼 뭐 낫다 그러지.
화이팅!
내가 웬만해서 노타치 안 하지.
아니 이제 내일부터 딴 거 반바지 입고 나갈지.
나이스!
영민이 웬만하면 걸리면 지랄라. 이거 걸리면 지랄라.
영민이 그 목발 짚고 하기 더 낫다.
아유, 밥 먹고 산다고. 아유. 국수 먹고 살아야 되겠네.
끝까지 눈을 떼고 안 떼고 지금 그러지.
넘었어. 그게 바로.
아이고, 그래도 3,000원.
화이팅!
아이고, 3,000원. 3,000원 따로. 아니, 열심히
생각을 안 하네.
아, 야! 그렇죠!
저.
그냥 화선만 먼저 안 가면 돼. 우리 계속 화선 먼저 가 있어.
아까워 그만.
아니, 사람이 안 와. 사람이 안 온다고.
아니 그걸 그렇다고 저렇게 저 밖으로 쳐놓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그러니까 조금이 너무 좋았어.
야, 꽂는다. 그렇게 해야지.
이게 1등 잘했지?
잘해, 그걸 진짜 잘했다. 야, 5점 넘었어, 5점 됐어. 됐어.
아, 이 판에 이제 이정아 씨가 오버했는데 내가 좀 늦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욕먹을 들어가지고 그냥 좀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유, 간장이 많이 약해졌네.
빨리 빨리.
저 흥국이다, 씨.
요거밖에 없다. 이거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못 뛰어? 왜 그렇게 못 뛰어들어와 그런 거를?
아까 그걸 안 싸고 졌어.
답답하네, 답답해 진짜. 아이고.
그런 체력으로 무슨 전국대회 나간다고.
그래 전국대는 때려쳐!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아씨. 야, 그냥 조금이나 먹으러 갈 것 같아.
그만! 안 돼, 그렇지. 그걸 해야지, 그걸.
아이고, 저, 아이고.
아, 형제가 다 줬어, 지금.
너무 쉽게 생각하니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저.
경준이도 한물 갔다.
걔 마음이 좀 딴 데 했다니까.
한 대. 마음은 콩밭에 가 있어. 내려. 나. 저 오른발을 잘 받는다니까, 정명이 오른발은.
이가! 기억내서 아무 가, 가, 가!
우리 같은 사람이야.
넘었다!
와, 씨. 미치겠다 이거.
나이스! 그렇지!
떨어지고!
와.
아이고, 불안불안해, 저런 거.
그렇지! 오!
내 돈 3,000원.
아, 진짜 오래 한다.
배드민턴도 아니고.
3세트에서
아, 지루해. <laughs> 찍고 있냐?
많이 나오셨어요. <laughs> 왔다 갔다 하실 때.
그래?
얼굴은 안 나오고 몸만.
아, 요즘 무릎팍이 안 좋아가지고, 아.
퇴행성 관절염.
여기 사고 났던 자리가 옛날에. 테니스가 아니라고.
아, 거기 발목?
아, 발목 아프고, 발 여기도 아프고.
나이 치면 좀 하네.
주인이 깎아줘야 깎는 게지.
한점 먹고 넘어가자고.
야, 그래, 깎는 거는 주인 마음이지, 그렇지. 엿장사 마음이지, 그게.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좋아, 좋아, 좋아.
아이야! 아까워.
연합회장이 오시네?
응?
연합회장이.
옛날 결혼하고 처음에. 자, 자.
자, 시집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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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리, 정수리.
야, 4구 다시.
잠깐, 잠깐, 잠깐.
커피를 좀 올리라니까 참. 이거 밀어놓고도 먹는. 아, 진짜.
아, 얼른 들으면 저거 먹어보려고 했더니 찍지도 않고 돌아버리겠네, 그냥.
어디 어떻게 다 됐네?
아, 10것도
아, 타고는 있어. 타고는 있다.
아니, 10건짜리를 안 넣어.
아, 그, 저, 여기, 선일 거 좀 뽑아서 내리면 되는데.
해봤어요 말이지. 그 전부 필요한 10건짜리를.
왜 그래?
아, 올라가면
야,
민다. 어디? 어, 마운드!
커피 한 잔 끓이는 거요?
그렇지.
예, 한 잔은 주시오.
아니, 가스를 왜 안 갖다 주는 거야? 이 새끼들 금방 가져갔네.
야, 유튜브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 여기 있는 걸 꺼내야지.
유튜브요?
아이고.
씨발, 그거 할 줄 몰라가지고.
유튜브 들어가시면
응.
여기에다가
응. 뭐라고 치는 거야?
삼각산 족구클럽이요.
응, 응,
이렇게 치면은 이게 제가 만든 거예요.
응,
구독하고 요 종 모양을 눌러달라고 전파하실 때, 예, 그럼 여기 들어가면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쫙 있어요, 이제.
응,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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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 그리고 재생 목록 보시면 여기 부분도 있고.
응. 많이도 올렸네.
네, 찍은 거 다 올렸어요.
애썼네.
근데 유튜브에 치면 나와요.
응,
근데 사람들이 많이 구독을 눌러야 더 많이 홍보가 돼요.
응. 근데 구경만 해지.
네.
근데 유튜브를 누르는 거 아니야?
네, 유튜브의 거를 이렇게 누르면.
아이고, 되는 걸 그걸.
아웃인데?
귀여워.
아이, 기가 막히나.
물도 있네, 물도. 뭐라 그러면 한번 따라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하나 만들어주는 거 말이요. 어? 안 되고. 죽었다. 딱 죽었다니까.
저 씨발 처남 하는 걸 그렇게 잘 알아, 그렇게.
딱 보면 알지. 모션에 한번 딱 들어갔는데, 아마.
아, 씨발, 다 지 처남 편이야. 받았다 그래야지 그걸 죽었다 그러냐.
죽었다 그래야지, 뭐.
이거는
아이, 이거는 저거. 아리랑 골도 아니고, 넘어오다가 숨 차서 끝나, 그냥. 어? 아니지. 죽여버려! 죽었다.
죽었다. 그지?
죽었어. 딱 죽었잖아. 나이스! 아, 뭐야, 아, 커피는 집에서 먹어. 어디, 왜,
오예!
말도 안 해.
인경 진짜.
발로 찼으면 잘못 맞았다 이거지.
잘 뜯겨. 방표 조심해라.
아니, 발로 찼으면 잘못 맞았다.
손을 막 뛰는 바로 바로.
나만 없으면 이거는 완전
그렇지, 완전 범죄지. 내리 이제. 놔둬, 놔둬.
발로 찼으면 실수야.
아니, 그 사람 발로 찬다는 것도 좀 그렇지 않아?
아니, 발로 찼으면 실수인데 손으로 던지는 건 아니야. 천천히 좀 하자. 야외 이용도 좀 하고. 아유.
야외는 저기 열받아 방송하는데.
예약했다 빠구리하고.
올려놨어, 떡볶이?
어?
올려놨어.
뭘 올려놔?
홍기야, 예약했다 빵꾸나 내고.
떡볶이 요거요? 에휴, 진짜, 진짜. 장사 진짜 때려치던가 해야지.
이거 씨발 뒤에 손으로 남의 뒤 손으로 때 우리 바꾸라지.
어? 장사 때려치던가 해야지. 아유, 장사 무슨 나라 돈 먹어야지 이거. 내년에 한 300주 더 걷는디야. 그러니 씨 올해보다 올해 싹 쓸어가고 내년에 또 쓸어가면.
그게 아니라 주차 딱지도 8만 원을 올린대.
예.
그게 맞는 거야?
미친이 4만 원에서 8만 원 다 따버리더만.
어.
근데 톨게이트 갈 적에 30km 보통 다 넘잖아요. 딱지 엄청 뜨긴 해.
그러니까 저기를 하면 안 된다고.
뭐 하이패스.
하이패스를 하면 안 되고 이제 돈으로 내야 그거 안 끊는 거야.
아, 예.
그지?
아, 나는 참 없어. 우리 형님은 그래. 우리 형님은
<laughs> 그렇게 띄워놓고 아이고는.
다리 다리를 먼저 들었어.
아니, 띄워놓고 그렇게 띄워놓고 무슨. 하이패스 하면 딱 다 걸리는 거야.
내가 가보니까 45km, 50km 보통
아이, 나는 70도 막 넘어가. 그냥 막 지나가. 그래서 나는 이건 하이패스를 취소하고 이제 저 돈 내는 거를 해야 되겠어. 그거 안 걸리잖아. 그지?
안 걸리죠. 거기서 최고 많이 끊을 것 같더라고.
응.
주차나 이런 거는 다 자기 하기 나름인데.
주차도 말이 되냐고. 4만 원에서 8만 원.
아니야, 뭐 하루 일당이 얼만데, 씨야, 그걸 갖다 다 내라는데, 서민들.
차 대놓고 일당 하면 다 걷어가겠다는 거 아니야.
경민이 형 글쎄요, 그 퀵 서비스 한번 갔다가 그거 뜯으면 나왔다.
차병 전에는 씨발 16번씩 그냥 봐주면서.
<laughs>
<laughs> 그래, 안 그래?
야, 멀리서 되는구나, 멀리서.
나는,
민주당이 더 해먹는 것 같아, 더 해먹는.
그러니까 나는 씨발 구연이라도 출마해야 되겠어. 이제 안 그러면. 딱지 안 뛰고 그러려면.
말 한마디면 강북구에서 야, 너희 딱지 좀 처리해.
내가 씨발 이제 생각을 바꾸기로 했어.
이거 쇼 많이 걸어주시네.
잡으세요, 그러면. 잡으세요.
바로 가.
올려, 안 올려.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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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하고 너하고 나하고. 누구요?
가자!
그러니까 국물 떡볶이 해도 저 뭐 다시 자라를 좀 줘야 될 거 아니요. 사람이.
절대!
아니 짠 게 아니고 다리 안 맞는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나이스야! 바운드!
이 앞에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이 앞에 있었네. 누구나 씨발 그 앞에 내 통장만 반드시 커피 마시는 거야.
넷, 넷.
안 돼!
노플레 노플레.
넷, 넷.
왜?
노플레 노플레.
왜 노플레냐고?
어디야?
내가 지금 노플레.
또 따라다니는 거야.
아니.
아니 왜 그런지?
아니 도 삽질 때문에 왜 그래?
여기다 김치를 좀 넣으면
합체! 아니야, 그 매치 포인트야.
이거 봐.
내 탓이, 원종아 씨 내 탓이. 내가 다 봤어.
아까 내가 그 네트를 하려 했는데 애매해가지고.
아까는 공 맞았거든.
아니야, 넷이요.
공 맞고 오면서 내려오면서 못 봤다고.
아니, 넷이라니까. 그렇죠.
지금은 확실하게 내가 봤고.
내한테
오늘 2점.
마무리하자, 마무리. 마무리해.
이번에 시속 300km, 300km.
320km.
에이, 네가 내줘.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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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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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모이 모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차영 가만히 있어. 차영 가만히 있어.
우리를 못 이게. 누구냐고.
무거이 다리가 이상한 거 봐.
맞아. 맞다고. 내 탓이야. 근데
내가 일하다가 심판이 그냥 정했으라 말았는데.
채. 아, 채영 저기 에이스를 뽑아가.
그게 지금 내가 그 공을 애매해가지고
내 탓은 맞긴 맞아.
내 타치야.
내가 못 봤어요.
네가 공.
내놓으면서 내려보니.
그렇지. 발 내려오면서 내 타치란 말이야.
근데 이제 나는 내 손 들라다가 말았다 솔직히.
손 들려, 손. 아, 저기 가만 있어봐.
그 강북구
회장님.
공 내 타치면서 발을 내려오면서 내 타치가 된다.
회장님.
뭐 또.
그렇지.
아니 심판 뭐 돈 낸 사람도 있어?
아, 나 심판이 그냥 거시기 하길래 그냥.
아니야 맞아 이마 두 개만 이거.
야, 이 씨발,
두 사람 한 사람 가서 한 사람 세 사람 알았어.
얼마 돼야 돼?